자, 지금부터 이십구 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perhaps 아마도 너는 느낍니다. 뭘 느끼냐? As if는 여기가 과거가 아니면은 가정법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가정법이 아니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가능성이 있는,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 것을 가정해 보는 거야. 어, 우리가 말하는 가정법은 사실이 아닌 걸 말할 때 쓰는 게 가정법이거든. 그러니까 이건 가, 이거는 과거가 아닌 이상 과, 음, 어떤 반대 사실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떤 가정을 해보는데 있을 수 있는 가정 그런 거지. 자, 먹는 것이 어, 귀찮고, 이 chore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귀찮고 중요하지 않은 일을 이야기하는 거야. 귀찮고 중요하지 않은 일. 그래서 귀찮고 중, 먹는 것이 귀찮고 중요하지 않은 일인 것처럼 음, 아마도 너는 느껴. 어, 즉, something 뭔가냐면 you need to do, need to do는 그냥 해야만 한다 할게. 그냥 너가 해야만 하는 그런 거, 그냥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 되니까, 네가 해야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Like 뭐처럼 filling 채워 넣는 것처럼 너의 차에를 완전히 어, 완전히 뭘로냐면 가스로 채워 넣는 것처럼 그냥 해야 되는 일이니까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In today, 그러니까 요거를 좀 잘 기억을 해놔야지 나중에 이해하기가 좀 쉬워. In today's hectic world, hectic은 엄청 바쁜이지. 엄청 바쁜 오늘날의 세계에서, 즉 어, 특히 만약에 네가 뭐 하길 좋아하냐면 있기를 좋아하는데 바쁜 상태로 있는 것을 좋아한다면, stay가 어떤 상태로 있다라고 하는 동사로 얘는 보충 설명어인 보어가 뒤에 필요해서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바쁜 바쁜 상태로 있기를 좋아하거나 또는 have made 지금까지 현재 완료 지금까지 made a habit to 이렇게 숙어처럼, 숙어는 아니지만 이렇게 패턴으로 많이 쓰여. 물론 have 피피는 선택이 있지만 make it a habit to는 자주 쓰여. 어, 뭐뭇을 습관으로 만들다. 무엇을 습관으로 만들었냐면 요건 가목적어예요. 그래서 여기 진목적어고. 그러니까 이것을 습관화 시켰는데요. 지금까지 뭘 습관화 시켰냐면 stay 있는데 busy한 상태로 있는 거. 지금까지 그냥 바쁜 상태로 있는 것을 어 있는 것을 습관화 시켰다면 어, 이렇게 바쁜 세상에서 뭐로서 방식으로서 어떤 방식이냐면 pushing worry 걱정을 어, 밀어 밖으로 나가게 하는 거지. 너의 생각에서 너의 생각에서 너의 어떤 어, 걱정을 밀어서 밖으로 나가게 하는 방법으로서, 즉 걱정을 떨치는 방법으로서 거친을 거, 걱정을 떨치는 방법으로서 이렇게 바쁜 삶을 살아가는 걸 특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생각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근심 걱정만 생기니까 그냥 바쁘게 지내는 것이 이런 근심이나 걱정이 생기지 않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이런 거지. 어, 이런 세상에서야, 여기 어쨌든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니까 어, 여기까지가 삽입된 거니까 이런 세상에서 너는 you may feel, 느낄 수도 있어. as though, as if와 같이 마치 뭐뭐처럼 먹는 것이 어, while not eating something else, 다른 걸 하지 않으면서 먹는 것이 wasting time, 시간 낭비다라고 마치 인 것처럼 넌 느낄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약간 어떠냐, 항상 바빠야 되는 사람이야. 항상 바쁜 게 습관인 거야. 그래서 뭔가 안 하고 먹는다? 내가 일도 안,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뭘 먹는다? 이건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야. 또는 maybe, 아마도 너는 믿어. that 이하를 뭐냐? 먹는 것이, 이건 숙어야. In and of itself는 그 자체로라는 숙어야. 자, 먹는 것은 그 자체로 또는 어, 먹는 것은 그 자체로 while you are doing something, 뭔가 다른 것을 하면서 like 뭐처럼 만약에 공부하려고 노력을 할 때처럼 또는 심지어 뭐 할 때처럼 like에 걸린 거야. 이렇게 like에 걸린 거야. 전치사에 걸린 거야. 자, 공부하려고 노력할 때처럼 또는 심지어 어, 휴식을 취하고 영화를 봐. 영화를 보는 것, 어, 그런 것처럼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 동안 뭘 먹는 것은 is a calm down reward. 그러니까 다른 일을 지금 하면서 하고 있잖아. 다른 일을 뭔가 좀 하면서 같이 먹는 거야. 하면 뭔가를 하고 있는 거야. 공부를 하든 뭘 하고 있는 거야. 뭘 하면서 밥을 먹는다. 이건 뭐라고 생각을 하는 거냐면 as a 따옴표 이른바 calm down reward. 일종의 어, 보상은 보상인데 어떠냐면 calm down 할 수 있는 거야. 조금 뭐 마음을 추스리는 거, calm down. 마음은 추, 마음을 추스리는 보상이라는 거지. 나 열심히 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지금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이 먹는 것은 잠시 그거에 대한 보상쯤 보상이야. 잠시 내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보상인 거야 라는 거지. 근데 그런 건 어떤 거냐면 you feel, 네가 느껴. You deserve, 네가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 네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런 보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네가 느끼기로는 네가 자격 그럴 만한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그런 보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렇게 믿는다는 거지. 또는 just plain은 숙어야. 말 그대로 그냥 가지고 싶은 보상인 거지. 예, 그냥 갖고 싶은 보상이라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음. 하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 뭔가를 하지 않고 밥을 먹는 것은 안 되는 거야. 시간 낭비고. 그러니까 뭔가를 하면서 먹는 것은 보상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그건 보상이다. 뭘 하고 있으니까. 나는 뭘 그래도 하고 있어. 그건 보상이라는 거지. 하지만 you will likely, 요거는 그냥 아마, 아마라고 그냥 외워. 아마도 value, 가치 있다 여길 거야. 가치 있게 생각할 거야. 뭐를? 경험을. Of slowing down. 이 slowing down이라는 것을 해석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요걸 해석해 놓은 걸 보면은 조금 선생님이 생각하는 거랑 달라서 이비에스 책이랑 조금 다르긴 하거든, 요 부분이. 뭐 slowing down은 뭐 밥을 천천히 먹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밥을 천천히 먹다라기보다는 slowing down이라는 건 삶을 조금 너무 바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조금 여유롭게 사는 거, 좀 늦, 시간 조금 늦추어서 사는 거. Slowing, 너무 빠르게 사니까 아까 hectic이라고 얘기했잖아. 너무 바쁜 삶에서 좀 더 여유롭게 사는 거, 그 slow, 좀 속도를 늦추는 거지. 삶의 속도를 늦추는 거. 그런 삶의 속도를 늦추는 것. 음, 음, 그런 것의 경험이 소중, 아마도 소중하다고 너는 생각을 할 거야. 그러나, 어, 그치? 너도 알잖아. Slowing down이 이 삶에서 중요하다는 거 너도 알고 있잖아. 알고 있잖아. 그치? 좀 더 여유롭게 사는 거에 대한 장점이나 경험을 너도 그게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 근데 먹는 것이, 어, 먹는 것이 중요한 활동이야. 여기서 지금, 여기서 중요한 활동이라고 얘기했지. 밥을 먹을 때는 약간 다른 일을 안 하면서 삶을 조금 더 늦추고 갈 수 있는 게 slowing down 할 수 있잖아. 밥을 먹을 때는 다른 일을 안 하니까, 보통 밥 먹는 거에 신경을 쓰니까 그때만큼은 슬로우, 삶을 좀 더 늦춰서 살 수 있는 그런 경험이고 그런 경험이지 않니? 그게 가치 있잖아. 먹는 것도 이런 slowing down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먹는 것은 중요한 활동인 거잖아. 왜? 우리 삶을 slowing down하게 만들어주니까. 그러니까 먹는 것은 중요한 활동이잖아. 근데 아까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 이 사람의 인식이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알겠지. 이 사람은 chore하다고, 뭐야? 귀찮고 어, 중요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인식이 잘못된 거지. 이 인식이 이렇게 중요한 활동이야, 먹는 거. 그리고 and you will strive to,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 즐기려고 노력할 수도 있어. 자, 즐기는 거야. 그 경험을. 그 경험을 즐기는 거야. 뭐야? 먹는 경험을 지금 not just not, 단지 뭐가 아니라 감, sensation은 감각, 감. 무슨 감각이냐면 of feeling full. 포만감을 느끼는 그런 감각, 그거, 음, 어, 그, 단지 그것만이 아니라 afterward는 뭐냐면 그 후라는 건 밥을 먹은 후에 그 후에 포만감을 느끼는 단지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거는 중요하고 즐거운 경험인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Noticing. 어, 당연히 그런 거라는 거지. 중요한 거야. Chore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 Notice, 주목하는 것은 how, 어떻게 네가 경험하느냐, 너의 음식을 경험하느냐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은 아까 얘는 밥을 먹는 걸 뭐라고 했어? Wasting of time. 시간 낭비야 또는 chore라고 했잖아. 이 인식을 바꿔야 되는 거지. 너의 음식에 이, 이 경험하는 것을 주목해봐. 그럼 너는 밥 먹는 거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니? 이런 거지. 그러니까 너가 너의 음식을 먹는 경험을 주목하는 것이 굉장한 방법인데 뭐냐면 gain awareness니까 인식하다라는 거지. 뭘 인식하지. 인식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야. 그러니까 너가 지금 생각할 때 이런 거지. 네가 밥을 먹을 때마다 어떤 인식을 가지고 먹느냐. 그러니까 chore라고 생각하지 말고 important activity 또는 뭐라고 생각한다고? enjoy, 즐기는 시- 경험이다. enjoyable experience라고 생각을 하라 이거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먹으라는 거지. 그러면 인식이 생기고, 그런데 이것은 열쇠야. 이렇게 인식하는 거. 먹을 때마다 인식하는 거. 뭐의 열쇠냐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 to가 전치사야. 그래서 ing가 나와야 돼. 예, more mindful. 좀 더 명심하게 되는 열쇠가 돼. 인식을 해야 명심이 가능하다. 이런 거지. 그러면 내가 먹는 거에 대해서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인생을 slowing down 하면서 즐기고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것이 심지어 뭐냐면 도움, 돕는데 네가 not overeat, 뭐 하지 않게 해야 한다고? 어, 과식하지 않도록 도와. 뭐 할 때? When you are stressed. 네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왜? 먹는 것이 에, 중요한 일이고 즐겨야 되는 일이기도 하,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과식하지 않는다라는 거. 왜? 과식은 몸에 안 좋은 거고 좀 과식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스트레스 과식한다는 것만으로 즐기질 못하고 있는 거지. 밥을 즐기는 것이 아니고 스트레스에 대한 대가로 뭘 먹어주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줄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아니야, 이거 즐거운 일이야. 아니야, 이 밥 먹는 건 중요한 거야. 그래서 과식하면 안 돼. 라고 인식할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인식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 정답을 보면 The value of eating slowly and mindfully. 그러니까 어떤 먹는 거 천천히 먹고 그 다음에 명심해서 먹는 것의 가치. 답은 여기에 대해야겠지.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관련이 없어. 자, 여기까지 수업 듣냐고 수고하셨어.